리스테리아증을 일으키고 수막염, 수막뇌염, 패혈증, 당구증가증, 결막염도 일으킬 수 있다는데요.
리스테리아균이 식중독균 중에서 좀 위험하다고 하는 이유가 사망사고율이 유독 많이 보고되어진, 주로 임산부가 리스테리아균들이 거의 모두 태아한테로 가서
캠필로박터 제주니 뭐 이런 균 이름들이 대부분 그렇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
이제 치즈에 있는 리스테리아 균을 검출하기 위해서 작은 검은색 콜로니가 많이 보이게 됩니다.
기계 전용 슬라이드에 발라서 이 기계에 다시 넣으면은 질량 분석을 통해서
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먹고 식중독에 걸릴 수 있는지.
감사합니다.
네, 박수 한번.